염소 농장마다 다르겠지만은 제가 느끼기로는 염소는 12개월령에 한 52kg 정도를 보통으로 보거든요. 이제 보호 정도 여기서 이제 더 커봐야 한 6, 70kg 나갈 거예요. 염소는 이제 그게 한계라는 거죠. 그런데 이 육용양은 염소랑 비교할 때 더 잘 크는데, 특히 이제 여기 폴도셋이랑 서포크라는 종은 11개월령에 8, 90kg까지도 큰다고 해요. 국내 이제 양고기 시장은 거의 수입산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데, 강원도 화천의 이제 어느 농장에서는 이제 얘네들 한 100여 마리 뉴질랜드에서 수입해 가지고 국내산 양고기로 이제 사업화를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영상으로도 좀 간단하게 보시면요, 요 놈이 이제 폴도셋 뭐 요러고 생겼고요. 여기에 서퍼크. 이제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이제 뭘 하려면 이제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먼저 시작하는 것은 분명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은 이제 살아남아서 이제 그 시장을 선점을 하게 되면은 이제 더 큰 성과로 이제 이어지기 때문이죠. 이제 가까운 예로 이제 유사냥 농장의 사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사냥류 시장이 형성되기 전에 이제 엄청 고생고생하면서 판로를 개척하신 분들은 지금은 안정적인 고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고생해서 얻은 판로는 이제 사냥류가 돈이 된다더라 해서 뒤늦게 들어온 농장에서는 쉽게 끼어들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제 계약처라는 게 이제 쉽게 바뀌지가 않거든요. 이제 여기 수입을 준비하고 계시는 이제 농장 사장님께서는 이제 과거 한우를 이제 신세계 백화점에도 납품했던 경험이 있으셔가지고 이 국내산 양고기가 이제 충분히 사업성이 있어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직접 이제 본인이 키우고 이제 규모도 이제 확장을 해서 직영 식당까지 내실 계획이라고 하시는데, 앞으로 이제 어떻게 성장을 할지, 이제 어떻게 나아갈지 좀 기대가 되고 좀 궁금한 입장입니다. 얘네들은 이제 올해 한 8월 정도 들어올 거라는데, 양이 들어오면은 직접 저는 이제 보러 갈 생각이고요. 정말 11개월령에 8, 90kg까지 크는지 좀 지켜봐 볼 생각입니다. 그 말이 이제 정말 100% 사실인지도 사실 모를 일이고요. 사실이라고 해도 그 살기 좋은 뉴질랜드의 환경과 우리나라의 환경은 또 다르잖아요. 그만큼의 성장률이 우리나라에서도 똑같이 나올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